안녕하세요 친구들, 호산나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 시간에는 놀라운 비밀 첫 번째, 흠모할 만한 것이 없도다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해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여기 성경책이 있는데요. 성경책은 엄청 두껍고 수많은 이야기가 들어있잖아요. 그런데 이 중에서도 가장 놀라운 특급 비밀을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해 주려고 해요. 그런데 먼저 우리 친구들이 성경책을 잘 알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성경책은 총 육십육 권의 책이 모아진 큰 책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딱 두 개로 쪼개서 이름을 붙였는데 우리 친구들 그 이름을 아나요? 우와, 맞아요. 예수님 오시기 전의 이야기들을 바로 구약이라고 부르죠. 여기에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 오신 후의 이야기를 바로 신약이라고 말해요. 와, 진짜 대단한데요. 그런데 예수님 오시기도 전에 예전에 사나, 살았던 수많은 선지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었대요. 그래서 곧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이야기해 줬어요. 그래서 나중에 예수님이 오시고 난 뒤에 신약의 사람들은 아, 이분이 바로 선지자가 말했던 그분이구나 하고 알아볼 수 있었대요. 그런데 구약의 선지자 중에서 우리가 잘 아시는 한 분을 모실 건데요. 이분은 앞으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신 분이에요. 바로 오늘의 초대 손님은 이사야 선지자님이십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이사야 선지자라고 합니다. 절 잘 기억하실련지 모르겠네요. 저는 바로 우리 히스기야 왕이 많이 아팠었잖아요. 그래서 곧 죽게 될 거라고 잘 정리하라고 얘기해줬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또 히스기야 왕이 열심히 기도해서 하나님이 더 살게 해주신다고 하셨을 때 그 기쁜 소식도 전해줬던 바로 이사야라고 합니다. 저 기억나시나요? 어머머머머머, 역시 산나 하나님 말씀 친구들은 모르는 게 없으시네요. 그러면 제가 오늘 특급 비밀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바로 앞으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거예요. 어, 어머, 진짜요? 진짜요? 우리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다고요? 어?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진짜 맞는 말이에요. 다윗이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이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이 또 아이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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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바로 우리 요셉이 태어났잖아요. 그런데 이 요셉의 아들로 우리 예수님이 오셨네요. 우와, 다윗의 자손 맞네, 맞아.
아니, 그런데 이사야, 이사야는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에 칠백 년 전의 사람이잖아요. 아니, 그런데 그 사실을 다 어떻게 알았어요? 그건요, 바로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거든요. 하나님은 놀라운 계획을 항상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오래전부터 계획하셨던 그 이야기를 저에게 미리 가르쳐 주신 거예요. 허, 진짜요? 놀랍네요. 놀라워요. 그러면 또 가르쳐 주세요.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많이 알고 싶거든요. 앞으로 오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데요? 바로 그분은, 오, 떨려라 떨려라. 그분은 어떤 분인데요? 자, 여기 보세요. 메마른 땅에 작은 새싹이 있잖아요. 바로 앞으로 오실 우리 예수님은 저 새싹 같은 분이시랍니다. 아니, 새싹 같은 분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은 저 높고 높은 나무보다도 보잘것이 없고, 그리고 아름드리 큰 나무, 멋있는 나무보다도 보잘것없는 아주 작은 새싹으로 오실 거예요. 그래서 그분에게는 흠모할 만한 것이, 부러워할 만한 것이, 멋진 것이, 아름다운 것이 하나도 없으신 분이시랍니다. 에이, 진짜요? 아니, 그거 너무너무 이상한데. 아니, 우리 예수님은 왕 중의 왕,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온 만물을 만드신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아니, 그렇게 시시하게 오신다고요? 아, 이렇게 보잘것없이 시시하게 오신다고요? 아니, 원래 왕들은 보석이 엄청 많고, 그리고 화려한 왕관을 쓰고, 그리고 엄청 넓은 집에 살면서 좋은 차를 타고 쫙 나타나면 막 반짝반짝한 옷을 입고, 그럼 사람들이 사진을 찰칵찰칵 찍으면서 아, 오셨습니다. 아니, 이렇게 인사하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아니요, 우리 진짜 왕이신 예수님은 그런 거 하나도 없으세요. 그렇게 하나도 없어요? 네, 그분에게는 좋은 장난감도 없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게임기도 없고, 아무것도 흠모할 만한 것이 없으시게 오신답니다. 아, 진짜 놀라운 일이네요. 아니, 어떻게 최고의 왕이 그렇게 오실 수가 있을까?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바로 엄마 아빠 요셉과 마리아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곧 태어나실 때쯤 이 둘은 베들레헴에 가야 했어요. 베들레헴은 다윗의 동네예요. 그런데 요셉에게 서류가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서류를 떼러 이 둘은 열심히 베들레헴으로 향했어요. 어, 여보, 이제 아기가 나오려고 해요. 어, 어떡하지? 제가 묵을 곳을 빨리 찾아볼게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묻고 묻고 빈 방을 찾았지만 아무도 문을 열어주지 않았어요. 빈 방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아, 어떡하면 좋지? 그래서 이 둘은 어쩔 수 없이 아무도 없는, 사람들이 머물지 않는 바로 동물들이 사는 마구간에서 아이를 낳아야 했어요. 아야야야야, 여보, 바로 우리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할렐루야.
어머, 우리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처럼 병원이나 따뜻한 집에서 태어나신 게 아니라 하늘에 별이 반짝반짝 보이고 바람이 살랑살랑 들어오는 바로 이 마구간에서, 그리고 동물들의 똥냄새가 가득가득 나는 이곳에서 태어나셨어요. 아니, 어떻게 이런 곳에서 사람이 태어날 수가 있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예쁘고 따뜻한 침대, 그리고 엄마 아빠 옆에서 새근새근 잠이 들었잖아요. 그런데 이런 침대는 여기 없었어요. 그래서 마리아는 깨끗하게 말의 먹이통인 말구유를 씻어서 거기에 예수님을 눕혀드렸어요. 아니, 우리 예수님 진짜 어떻게 이렇게 오실 수가 있대요? 우리 왕 중에 왕이신 예수님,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를 구하러 오셨는데 바로 이 가장 낮은 곳으로, 가장 가난한 모습으로 이렇게 오셨네요. 예수님은 자라나시는 동안에도 우리가 보기에 멋지고 흠모할 만하고 그리고 진짜 자랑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으셨어요. 예수님의 아버지 이 요셉은 목수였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항상 그 옆에서 도와주셨어요. 예수야, 저기 저 나무 좀 가져오렴. 네, 알겠어요 아버지, 잠시만 기다리세요. 영차 영차 오, 아이고, 우리 아들이 힘이 세졌구나. 그러면 이 나무를 꽉 붙들어 줄래? 내가 못질을 할 거거든. 그럼요 아버지, 제가 꽉 붙들고 있을게요. 이렇게 쫙 붙들고 있으면 되는 거죠. 그래 그래, 잘하고 있구나. 그래서 아버지는 여기에 망치질을 창창창창창 창창창창창 하셨어요. 와, 아빠 진짜 멋지네요. 진짜 멋있는 테이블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 그래, 그럼 우리 열심히 만들자꾸나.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아버지를 위해서 아버지를 위해서 열심히 나무도 나르고 그리고 못도 줍고 아버지가 필요하신 일은 옆에서 열심히 도왔어요. 아니, 예수님, 예수님은 왕 중에 왕이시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하찮은 일을 하세요. 아니, 좀 편하게 쉬시고 그리고 맛있는 것도 먹고 게임도 하면서 편하게 누워서 좀 노시죠. 아니, 왜 이렇게 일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아, 제가 일하는 거요? 아, 이거 별거 아니에요. 저는 이 땅에 쉬러 온 게 아니랍니다. 그냥 놀러 온 게 아니에요. 바로 섬기러 왔어요. 그래서 지금은 저희 아버지를 열심히 섬겨드리고 그리고 또 옆에 있는 사람들을 잘 섬기러 왔거든요. 아니, 왕이 이렇게 열심히 일하면 어떡한데요? 아, 좀 놀고 쉬고 하면 좋을 텐데. 그런데 그때 마침 마리아가 또 예수님을 부르시네요. 예수, 예수, 아내 엄마, 왜 부르세요? 나 좀 도와줘라. 빨리 와봐. 아, 그럼 여러분, 저는 또 우리 엄마를 도와드리러 빨리 가야 되겠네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아, 네.
아니, 우리 예수님은 진짜 우리 보기에 멋있는 것도 그리고 아름다워 보이는 것도 그리고 흠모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으시네요. 이제는 예수님이 어른이 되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이끌고 사람들을 만나고 계시네요. 그런데 한 사람이 예수님 앞에 찾아왔어요. 예수님, 예수님, 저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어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도마처럼 저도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싶어요. 빨리 저 예수님의 제자로 삼아주세요. 삼아주세요. 아, 그래요? 진짜 원하시나요? 아, 그럼요, 예수님. 예수님, 빨리 예수님이랑 같이 살고 싶어요. 저 짐 많이 싸왔는데 그 짐 어디다 풀면 되는가요? 예수님 집이 어디세요? 빨리 저에게도 가르쳐 주세요. 아, 저는 집이 없는데요. 에? 이 제자가 되고 싶었던 사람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왜 예수님이 집이 없으세요? 예수님은 엄청 인기가 많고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또 예수님이 사람들의 병도 다 고쳐주시고 마음도 만져주시고 그렇게 예수님을 사랑하는데 아니 왜 예수님에게는 집이 없는 거예요? 아, 저는 집도 없을 뿐만 아니라 제 머리 둘 곳도 없답니다. 제가 편하게 누울 곳도 잠을 잘 곳도 없어요. 그런데도 저의 제자가 되실 거예요? 아, 진짜요? 아니, 저는 예수님을 따라서 제자가 되면 되게 편하게 살고 맨날 파티를 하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그리고 넓은 집에 살 줄 알았는데, 아, 아, 그러면은 저는 그렇게는 못하겠네요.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이 사람은 떠났어요. 우리 친구들, 이사야 말대로 예수님께는 아무것도 흠모할 만한 것이 없네요. 바로 아무도 여기 태어나지 않는 마구간의 말구유 위에서 태어나시고 그리고 점점 자라시면서도 편하게 쉬시는 것이 아니라 계속 사람들을 섬기시고 함께 해주셨잖아요. 그리고 어른이 되셔서도 흠모할 만한 것은 하나도 없었네요. 우리 친구들, 왕 중의 왕이시고 가장 높으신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구해주시려고 이 땅에 가장 낮은 모습으로 그리고 섬기는 자로 우리와 항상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사랑해주시고 우리 곁에 계셔주셨어요. 너무너무 놀라운 비밀이네요. 우리 친구들, 다음 비밀은 또 다음 시간에 가르쳐 줄게요. 우리를 위해 오신 이 예수님을 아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